초간편 모바일 작업 필수템. 휴대성 좋고 화면 품질 뛰어난 휴대용 모니터 삼 종. 빅트랙 FHD IPS 휴대용 모니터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십오 점 육 인치의 슬림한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난 것이 큰 장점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가벼운 무게 덕분에 이동 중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화질 역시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FHD 해상도와 IPS 패널을 적용하여 색감이 선명하고 시야각이 넓어 게임이나 영화 감상 시에도 몰입감이 뛰어납니다. 사용자가 여러 각도에서 화면을 봐도 왜곡되지 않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연결 방식도 매우 간편합니다. 유에스비-C와 에이치디엠아이 포트를 통해 다양한 기기와 쉽게 연결할 수 있어 노트북이나 콘솔 게임기와 호환성도 좋습니다. 사용자들은 설치가 쉽고 빠르다는 점을 많이 언급했습니다. 내장 스피커는 약간 아쉬움이 있지만 대부분의 사용자들은 별도의 스피커를 연결해 사용하므로 큰 문제는 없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만큼 휴대용 모니터를 찾고 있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주연테크 FHD 캐리뷰 휴대용 모니터는 정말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간편한 설치와 뛰어난 반응 속도가 특히 인상적입니다. 에이치디엠아이 연결만으로 바로 사용할 수 있어 노트북의 세컨 모니터로 활용하기에 최적입니다. 화질 또한 만족스럽고 가성비가 뛰어나면서 디자인까지 신경 쓴 점이 마음에 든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학습용이나 게이밍 용도로 모두 잘 어울리는 다재다능한 제품이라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무엇보다 배송 속도와 제품 품질이 일관되게 좋다는 리뷰가 많아 신뢰할 수 있는 선택으로 보입니다. 전반적으로 주연테크의 캐리뷰 모니터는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한 훌륭한 휴대용 디스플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제우스랩 제십육 라이트 십육 인치 FHD 포터블 모니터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제품은 휴대성이 뛰어난 디자인과 훌륭한 화질을 자랑하는데요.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었습니다. 리뷰를 살펴보면 FHD 해상도 덕분에 색감이 선명하고 IPS 패널로 인해 광시야각이 넓어 다양한 각도에서 시청하기에도 좋다는 의견이 많았어요. 특히 업무용으로 사용하기에 적합하다는 피드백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또 유에스비-C 하나로 연결할 수 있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무게가 가벼워서 출장이나 외부에서 작업할 때 정말 유용하다는 점도 언급되었어요. 다만 내장 스피커는 음질이 아쉬운 편이라 외부 스피커를 사용하는 것이 좋겠다는 의견도 있었고, 기본 스탠드의 각도 조절이 제한적이라는 점은 조금 아쉽다고 하더라고요. 전반적으로 가성비 좋은 포터블 모니터로서 추천할 만한 제품이라는 결론입니다. 업무용, 영상 감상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기에 적합한 제우스랩 제십육 라이트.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